안녕하세요. 오늘은 된장찌개를 쉽게 끓여보겠습니다. 호박을 반절만 잘라주겠습니다. 감자도 한 개 정도 깍두기 썰기로 썰어주겠어요. 고추도 두 개만 잘라주겠어요. 작은 파 4줄만 잘라줄게요. 양파는 5분의 1 정도, 양파도 이렇게 깍두기 썰기로 썰어주겠습니다. 두부도 깍두기 썰기로 썰어주세요. 반무예요. 급해서 육수를 못 끓였다 그럴 때는 바지락을 좀 많이 넣어주세요. 그러면 됩니다. 된장 한 스푼 넣어서 이렇게 풀어주세요. 시판 된장은 바로 이렇게 넣고 거르지 않아도 돼요. 바지락, 요즘에는 냉동 바지락도 많이 나와요. 그런 거 한 봉지 사다가 냉동실에 넣어놨다 급할 때 빨리 된장찌개 끓여 먹을 수 있고 좋지요. 감자, 두부 이렇게 넣고 끓여주겠어요. 보글보글 끓는데 바지락도 있고 감자도 어느 정도 다 익어가요. 요럴 때 호박을 넣어주세요. 호박도 넣어주고 양파도 넣어주세요. 보글보글 끓고 있죠? 그러면 거품을 좀 걷어주세요. 고추도 넣어주고 파도 넣어주면 찌개가 이제 푸르륵 한 두세 번 정도 끓으면 다 된 거예요. 된장 찌개가 다 되었습니다.